오늘은 해원명리학 두 번째 강의, 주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역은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 중국 주나라 시대에 쓰여진 역서입니다. 주역은 고대 인류의 시초, 복희씨, 중국 주나라를 세운 문왕, 문왕의 아들이자 정치가였던 주공, 춘추전국시대 유학자 공자 등 동아시아 최고의 지성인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완성한 책으로서 매우 난해하지만 우주 만물의 변화를 담고 있는 심오한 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역은 세상 만물을 음과 양 여섯 개를 겹쳐서 육십사 괘 형상으로 표현했는데, 이때 음은 중간이 끊어진 막대 모양, 양은 온전한 막대 모양 형상으로 표기하였습니다. 육십사 괘를 이루는 여섯 개의 쌓여진 음양을 효라고 부르는데, 주역은 육십사 괘와 삼백팔십사 효로 우주 만물을 설명하였습니다. 주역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주역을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접하고 있습니다. 태극기를 한번 볼까요? 태극을 중심으로 건, 곤, 감, 리 네 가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주역의 우주 탄생 원리인 태극과 사괘입니다. 태초의 우주, 무극은 음양이 생기면서 만물의 근원, 태극이 되었고, 태극은 다시 음양으로 분리되면서 양의를 낳았고, 양의는 다시 음양으로 나누어져 태양, 태음, 소양, 소음 네 가지로 나누어졌는데 그것이 사상입니다. 사상은 다시 음양으로 나누어져 건, 하늘, 곤, 땅, 감, 물, 리, 불, 간, 산, 태, 연못, 손, 바람, 진, 우뢰, 팔괘로 나누어져 우주 만물을 생성하는 기본 형상이 되었습니다. 태극기의 건, 곤, 감, 리, 사괘는 팔괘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주역은 세상 만물을 팔괘를 겹친 육십사 괘와 삼백팔십사 효로 설명하며 음양론을 대표하였습니다. 음양론은 주역의 핵심일까요? 우리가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되는 주역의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태양에너지입니다. 주역은 태양에너지를 음양으로 표기하여 일 년 동안 지구가 받아들이는 태양에너지를 육십사 종류로 정리했습니다. 그것이 육십사 괘입니다. 천문학이 정립되지 않았던 고대 중국 주나라 때 사람들은 태양이 지구 생명체에 미치는 절대적인 영향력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지식인들은 한정된 과학도구로 태양에너지의 변화를 측정하고 기록했고, 그 형상을 인간사회, 자연현상과 접목시켜 설명했는데 그것이 주역입니다. 주역이 설명한 태양에너지와 세상 만물의 관계 설정은 태양에너지와 인간 운명의 관계 설정인 명리학의 탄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제 주역 육십사 괘와 태양에너지를 일치시켜 보겠습니다. 육십사 괘는 상괘와 하괘로 나누어지는데 하괘는 팔 등분된 사계절 태양에너지를 말하고 상괘는 하괘를 바탕으로 여덟 가지로 세분화된 태양에너지의 변화를 말합니다. 천문학적으로 일 년 중에 매우 의미가 있는 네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일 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길어 태양에너지가 가장 많은 하지. 일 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짧아 태양에너지가 가장 적은 동지. 일 년 중 밤낮의 길이가 같아 태양에너지가 중간인 춘분과 추분입니다. 주역에서는 하지를 상괘, 하괘 모두 양으로만 가득 차 있는 중천건, 태양에너지가 최고인 여름의 중심으로 표기하였습니다. 동지는 상괘, 하괘 모두 음으로만 가득 차 있는 중지곤, 태양에너지가 최저인 겨울의 중심으로 표기하였습니다. 춘분, 천하동이는 상괘는 모두 양이지만 하괘는 음기가 남아있는 봄이기에 태양에너지, 양이 중간에서 늘어나기 시작하여 봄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으로 표기하였습니다. 추분, 지수사는 상괘는 모두 음이지만 하괘는 양기가 남아있는 가을이기에 태양에너지, 양이 중간에서 줄어들기 시작하여 음이 늘어나는 가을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으로 표기하였습니다. 이 네 개의 절기를 중심으로 태양에너지를 다시 입춘, 입하, 입추, 입동 네 개를 추가로 등분하고 여덟 개 절기를 기준으로 칠 등분씩 태양에너지를 다시 등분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따라 태극 모양으로 음양이 변하는 육십사 종류의 태양에너지, 육십사 괘가 만들어집니다. 주역이 세상에 나온 지 이천 년이 흐른 이후 중국 송나라의 서자평은 일간 중심의 명리학을 창안하여 고전 명리학을 변혁시킵니다. 서자평의 자를 따라 자평명리라고 부르는 이 명리이론은 중국의 맹파명리가 발표되기 이전까지 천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절대적인 권위를 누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자평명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